Finger drag drill은 손끝이 수면을 스치도록 연습하는 recovery drill로 손목의 꺾임이 없이 high elbow 자세를 만들어주는 훈련입니다. 제자리에 서서 사이드 호흡과 함께 스트로크를 합니다. 손바닥은 뒤를 향하고 손등은 어깨를 기준으로 반원을 그리며 수면을 스치듯 recovery합니다. 이번엔 앞으로 나아가면서 팔꿈치의 각도를 90도 정도로 유지하고 반원을 그리면서 recovery를 합니다. 팔꿈치를 세워 high elbow 자세를 만들고 팔꿈치 아래는 최대한 힘을 뺀 상태로 손끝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손목이 꺾이거나 지나치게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사람들은 손바닥을 몸 안쪽으로 향하게 연습하면 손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편안하게 high elbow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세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수영인들이 이 드릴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